하는데 마이너스 일 점밖에 안 나.
하지 마. 삐졌다.
유튜브야 또?
이것이 뉴체. 샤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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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하 안녕하세요. 융이들 그리고 유튜브 친구들. 오늘 컨텐츠는 어, 시청자분들 중에 갑자기 이제 어떤 분이 자기 클럽이 있는데 자기랑 같이 친선을 하면 안 되냐 해가지고 친선 경기를 잡게 됐고, 융이들도 융이 말고 다른 클럽이랑 친선을 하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다른 어, 클럽이랑 친선하는 어, 컨텐츠 갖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맵 고가의 질주 맵고판 가겠습니다. Ready ready.
스타트.
<clears throat>
뭐야.
Nice. 아, 미안.
편하게 갈게.
오케이.
괜찮아. 응.
일단 한 명 다운이거든?
디코방에 그 뭐야 유튜브 방송 그 링크 하나 띄워줘. 보라고.
어, 알았어.
저 뭐냐. 잡담이 다 띄워줘, 막.
거리 멀다.
음. 아, 파츠가 안 좋으니까 차가 안 나가네.
아, 파츠는 좋은데 손이 안 좋으니까 차가 안 나가네.
정 반대인데?
나랑 차 바꿀래?
어?
차 바꿀래?
응?
계정 바꿔. 멤버십 변경해서.
응? 오케이, nice. Perfect!
Good good.
나이스.
이거 우기 형 달릴래?
아니야.
밀어줄게.
어, 오케이.
아, 못 밀었다. 미안.
뭐야, 저 형은 안 밀어도 출구가 겁나 빨라.
히페 원래 출부가 좀 빨라. 다른 차들보다.
유니크라 그러네.
편하게 달린다.
오케이.
음.
아,
언제 오시지? 오케이.
몇 선이야?
칠선.
아, 이거
나이스!
아, 부스터가 없다.
이것이 디펜! 겁나 잘 막았다, 요번에. 야, 디펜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일, 이 등으로 가.
어,
내 여기서 애들 괴롭히면서 갈 거니까. 그럴 필요 없겠다. 뭐, 못 따라온다.
오케이.
가자.
콜드 game 있나요?
콜드 게임이 뭐야?
그러니까 한마디로 알란다는 건데, 그러니까 너무 심한 실력 차이가 나서 그냥 <laughs> 일찍 끝나는 거지.
아, 아니. 너무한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월화수는 원래 방송이 없는 날인데 킨 거예요.
그럼 월화수는 어택 영상이라도 줘야 되나?
그러면 좋지, 나야.
근데 그거 편집하고 잘라면 빡세잖아.
그래도 딴 거 편집하는 것보다 그거 편집하는 게 낫지.
그게 더 빠를라나?
어.
아, 맞네. 이따 하나 찍어서 형 가면은 하나 찍어놔야겠다.
그럼 좋지. 나이스!
난 차 좋은 거 나오면 찍어줄게.
어, 어? <laughs> 아, 맞아. 그러네. 차가 없으니까 기록이 안 나오겠다.
차는 둘째 치고 <laughs> 카트가 더 이상 안 올라가 원님이 육에서.
나이스.
불태에서 올라가질 않아.
나이스.
카트 한 팔만 팔만 돼도 할만할 텐데.
이것이 디펜스!
파츠도 거기다가 파츠가 안 좋으니까. 구파스였으면은 비빌만 했는데.
이제 레파나 그 스펙터 같은 거 나오면은 그 쿠폰 다 너한테 몰아줘야겠다, 환희야. 어?
<laughs> 어떤가? 레파?
어, 레전드 파츠나, 어.
아,
나 지금 그러고 있는데?
아, 지금,
이 대 영! 오케이. 세 번째 경기 갑니다.
이거 뭐 골든타임 해야 되나?
어, 야스.
오, 이게 안 되네.
오씨, 뭐야. 가, 가. 오케이. 바깥으로 떤다. 오케이.
원끌기 차.
거기 다칠걸?
음.
응. 아이고. 나이스.
네, 가가,
가가.
가가레이디.
레이디 가가.
아, 맞네.
가가 레이디 누구야?
동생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레이디 가가 동생. 가가 레이디. 아,
뭐해?
괜찮아, 괜찮아. 뒤에 안 와.
오케이. 삼 대 영! 신이 난다. 신이 나요.
진이 난다. 흥이 난다.
가자! <laughs> 세이버 에스알 탔는데?
와, 부럽다.
저거 근데 진짜 출보가 완전 사기여가지고.
하나 죽였어.
오케이.
그 나이스 뒤에 본인들끼리 터진다.
인코스.
빨리 놀다 오라는데?
어딜 눈을 따와?
빨리 놀, 빨리 끝내고 위로 올라오래. 민지 형 왔다.
아.
젠지 형 와 있네.
아, 죽일라 했는데.
<laughs>
어, 이거는 한번 뒤처지면 따라가기 힘들다. 출보로 먹고 사는 거는.
<laughs>
어, 뭐야.
그렇게 게임한다 이거야?
이거 원- 원투 해야 돼.
어, 원투, 원투 해야 된대.
나 이거 땅속으로 달리고 있어.
오케이.
응? 아,
그럼 이제 거리 유지 해야 돼.
정말 내 거 리플레이 보라고. 땅속으로 달리고 있다.
알키를 빨리 눌렀어야지.
그거 잘못 올라가졌나 보네, 그거. 그니까.
바보야.
맞아, 이 바보야.
편집할 때 리플레이도 넣어.
나 리플 안 끼고 있는데?
응.
아, 맞네. 나도 안 끼고 있는데.
히페다!
씨, 안 밀려. <laughs>
<laughs> 이것이 히페. 가자.
집에.
배달.
집에.
가, 가, 가.
레이디 가가.
가가레이디. 괜찮아.
가 레이디 가.
와, 저거에 저렇게 지나가진다고? 나이스. 오이씨! 떨어졌어.
괜찮, 괜찮.
저것도 저렇게 치면 딱 떨어지는구나. 히페의 성능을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빨리 쫓아갈 수 있는지.
못 쫓아오지.
아니, 빨간 팀.
빨간 팀은 잡지.
음.
오, holy shit.
괜찮아.
음, 안 되지.
Holy shit.
형은 왜 떨어져?
나이스.
미끄러져.
나이스.
타이어 교체하라고 했잖아. 트레드, 트레드 많이 안 남았더만.
아,
오케이, 또 퍼펙트.
아, 맞네.
오 대 영인가 이러면?
야,
샤샤! 조용히 해라.
<laughs>
아, 맞네.
씻고 준비해야 되지.
그치.
가는데 시간도 있는데.
밥도 먹고.
잘 가?
어, 뭐야. 어, 뭐야. 여기 새길, 새길 있네.
다 죽었던.
끝났어?
끝났어. 이제 주행하면 돼.
오케이.
아, 너무 좁아.
이게 히페다!
부스터가 없었어.
Hi. 이게 볼트야.
이게 히페다!
야!
<laughs>
<laughs>
아, 진 거 같은데? 육 대 영인가? 육 대 영.
누가 이겼을까?
원래 편의점 알발설이 개꿀잼이죠.
나이스!
응, 그러겠지.
어, 그렇게 어려운 기록은 아니야. 어려운 기록은 아니야. 그러니까 친선, 아니, 친모클이다 보니까.
응.
음. 약간 라인 안 좋아도 약간 안전하게만 가면 나오는 정도?
하나 죽였어.
뭐야, 운하를 한다고?
하나 더 죽였어.
나이.
순간 맵 보고 아, 운하네 이래.
하나 더 죽였어.
<laughs> 아니,
아야. 하나 더 죽였어.
뭐야.
이래봬도 옛날에 겐지 형 밑에서 운하 배웠다.
응. 이야.
그럼 뭐해, 나한테 질 거잖아.
어, 아,
우기야, 가라! 자존심 싸움이다.
어.
아!
<laughs>
<laughs>
아, 아니, 별거 없누. 아, 이렇게 해서 칠 대 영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지- 뭐라고 했지? 그, H, 아, K, 한국 케이에스 팀이랑 친선을 해보았는데요. 예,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면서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. 유바, 유바.